안녕하세요. 보내주신 주목할 만한 AI 트렌드 분석 자료 잘 봤습니다. 오늘 이건 토대로 여러분께 핵심 정보랑 좀 흥미로운 통찰들 쏙쏙 뽑아드리는 시간 가져볼게요. 금융부터 뭐 제조, 공공서비스, 심지어 사회적 가치 창출까지. 와, AI가 정말 빠르게 우리 주변으로 스며들고 있더라고요. 이 큰 변화의 흐름을 여러분께서 명확히 이해하시는 게 네, 이번 탐구의 목표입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일단 금융권 변화가 눈에 띄는데요. 그 카카오뱅크는 대화형 AI 검색을 도입했고 신한은행은 영업점에 AI 은행원을 배치했다고요?
네, 그렇죠. 특히 그 카카오뱅크 사례 같은 경우는 LLM에 RAG 기술을 결합했다는 점, 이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검색 증강 생성이라고 하잖아요. 이게 뭐냐면 AI가 그냥 자기가 배운 것만 말하는 게 아니라 외부 최신 정보나 은행 내부 데이터 같은 걸 실시간으로 찾아보고 답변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정보 신뢰도가 확 올라가죠. 그 흔히 말하는 환각 현상, 잘못된 정보 만드는 거요. 그걸 많이 줄일 수 있거든요.
아, 그냥 대답만 하는 게 아니라 확인하고 알려준다. 이런 거군요.
네, 맞아요. 그리고 신한은행 AI 은행원은 이제 음성이나 얼굴 인식 같은 거, 여러 기술, 즉 멀티모달 기술을 써서 실제 고객 경험을 좀 바꾸려고 하는 거고요.
단순히 편리해지는 걸 넘어서는 뭔가 다른 의미가 있는 거네요.
그럼요. 해외에서도 뭐 Morgan Stanley나 일본 MUFG 같은 곳들이 비슷한 시도를 하고 있거든요. 이게 단순히 서비스 개선뿐만 아니라 금융 AI 시장 선점하려는 경쟁이기도 하고요. 또 장기적으로는 운영 효율을 높여서 이게 또 투자 가치를 만드는 과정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기술 신뢰도가 높아지니까 AI 도입 문턱 자체도 좀 낮아지는 효과가 있고요. 그렇군요. 금융권을 보니까 이 AI의 역할 자체가 점점 진화한다는 느낌이 드는데요. 이제 단순 응답 넘어서 AI 에이전트, 이게 복잡한 업무까지 직접 수행한다면서요?
맞습니다. 그게 요즘 빅테크들, 뭐 MS나 구글 같은 데서 정말 치열하게 경쟁하는 분야죠. 오토 GPT나 최근에 데빈이라고 엄청 화제가 됐잖아요. 이런 것처럼 스스로 목표를 세우고 계획하고 심지어 코딩 작업까지 자율적으로 하는 AI 에이전트들이 나오고 있어요.
코딩까지요? 스스로? 와.
네, 이게 그냥 챗봇이 똑똑해진 수준이 아니라 아예 복잡한 프로젝트 관리나 개발 과정 자체를 자동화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보여주는 거죠.
그게 진짜 현실화되면 생산성에는 정말 엄청난 영향을 주겠는데요?
그렇죠. 이게 아마 그 SaaS, 그러니까 서비스형 소프트웨어 시장의 폭발적인 성장을 이끌 수도 있습니다. 기업들이 이런 AI 에이전트 기능을 자기네 서비스에 넣으려고 할 테니까요. 수요가 엄청날 겁니다.
아,
물론 뭐 스스로 작동하는 만큼 오류가 났을 때 책임 문제라든가 이런 풀어야 할 숙제도 아직 많긴 합니다. 자료에서도 사실 이런 윤리적인 부분이나 운영 측면 이런 논의는 조금 부족해 보이긴 했어요.
그렇군요. 자, 그럼 이제 제조업이랑 공공 분야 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정부가 AI 기반 스마트 공장을 100개까지 늘린다. 그리고 지자체들은 행정 서비스에 민간 AI를 도입한다. 이 부분도 인상 깊었습니다.
네, 제조업 쪽에서는 주로 그 AI 비전 기술, 이걸로 불량품 검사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랑 로봇 자동화, 또 센서 데이터 분석해서 미리 고장 예측하는 거, 이런 게 핵심 기술이고요. 지멘스나 보쉬 같은 글로벌 기업들은 이미 이런 분야에 활발하게 적용하고 있죠.
네.
그리고 공공서비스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개인정보 보호가 워낙 중요하잖아요.
맞아요. 그게 제일 걱정되죠.
그렇죠. 그래서 외부 인터넷이랑 딱 분리된 폐쇄형 LLM을 쓰는 경향이 있어요. 내부망이나 아니면 사설 클라우드에서 이걸 운영하는 거죠.
아하, 보안이랑 규제 준수. 이게 핵심이군요.
바로 그겁니다. 이게 AI 솔루션 기업들한테는 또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어요. 규제 준수 기술이라는 B2B 시장이 열리는 거고요. 또 공공부문이랑은 장기 계약 가능성도 높아지겠죠. 그러니까 기술 성능만큼이나 신뢰, 안전성, 이게 정말 중요한 시장인 거죠.
네, 효율성뿐만 아니라 기술 발전이 좀 긍정적인 사회적 가치를 만들 수도 있다? 이 점도 중요해 보였어요. 그 AI가 발달 장애인분들 창의성 발현 돕는다는 내용도 있었죠.
네, 맞아요. 그게 아주 의미 있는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DALL-E 같은 이미지 생성 AI 있잖아요. 그걸로 자기 생각을 시각적으로 표현하게 돕는다거나 아니면 개인별 학습 속도나 필요에 맞춰서 교육용 AI를 활용하는 방식이죠.
아,
기술이 단순히 뭐 생산성 높이는 도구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 좀 소외될 수 있는 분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열어주고 또 사회적 포용성을 높이는 데 기여할 수 있다. 이걸 보여주는 거죠. 이게 또 기업의 ESG 경영 관점에서도 시사하는 바가 크고요.
와, 정말 AI가 안 쓰이는 곳이 없네요. 정리해보면 금융 서비스 혁신에서 시작해서 AI 에이전트를 통한 생산성 혁명 가능성, 또 제조업 현장의 스마트화, 보안을 강조하는 공공서비스 도입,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회적 포용가치 실현까지 그 영향력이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네. 신기술 트렌드를 다시 한번 짚어보면요. 신뢰도 높은 정보 제공, 이게 RAG랑 LLM 결합, 복잡한 자동 작업 자율수행, 이게 AI 에이전트, 또 현실 세계랑 상호작용하는 능력 강화, 이게 멀티모달, 그리고 규제나 프라이버시 준수, 이게 폐쇄형 모델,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투자 관점에서 본다면 각 분야별로 기술이 얼마나 성숙했는지, 또 시장 선점 기회는 있는지, SaaS 모델 확장성은 어떤지, 공공부문의 안정적인 수요는 기대할 만한지, 그리고 ESG 연계 가능성 등등 이런 걸 종합적으로 봐야겠죠.
네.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본 내용들이 여러분께서 AI의 현재 흐름, 그리고 또 미래 가능성을 이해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던져보면서 마무리할까 하는데요. 오늘 금융, 제조, 공공, 사회적 가치, 뭐 여러 분야에서 AI 적용 사례들을 보셨잖아요. 이렇게 점점 더 복잡한 자동화가 가능해지는 한편으론 이 기술을 책임감 있게 배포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두 가지 흐름 속에서 앞으로 여러분의 일상이나 업무에 가장 큰 변화를 가져올 다음 AI 혁신은 과연 어떤 모습일 거라고 생각하시나요?